복에 복을 더하셔야 한다고 했던 것이 바로 유대인들의 생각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자기 편리한 대로 생각한 것이죠. 과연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율법, 그 하나님의 생각을 조금이라도 알았을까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조금이라도 생각했다는 말입니까? 신앙의 중심에서 나 자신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피조물이며 하나님의 소유인 내가 하나님을 위해 지음받았다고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지 나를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바로 깨달아야 합니다. 그것이 찬양입니다. 오늘 웨스트민스터 찬양 신학원이 생겨나게 된, 설립되게 된 가장 중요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자신의 아픔과 고통의 형편에 처해져 있다 하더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주어진 것임을 우리가 알고 늘 찬양, 찬송해야 할 것입니다. 4절에서 말하는 감사도 다르지 않습니다. 신자에게는 감사해야 할 형편이나 조건이 따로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며 그의 기르시는 양이라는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신자는 범사에 감사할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관계에 있는 것으로 그 인생은 이미 형통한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도 바로 그것이 형통의 삶이며 아픔과 고통의 형편에 있다 할지라도 바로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이 바로 형통의 삶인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의 근본적인 내용이어야 하고 이 내용으로 인해 감사와 찬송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힘을 빌려서 자신이 원하는 인생으로 만들고자 하는 의도로 하나님을 신앙하고자 하는 사람에게는 감사와 찬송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5절을 보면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선하시고 인자하십니다. 변덕이 없으시고 언제나 동일한 인자하심으로 자기 백성을 다스리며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성삼위 하나님이십니다. 과연 우리가 이 같은 사실을 진심으로 믿고 받아들이는지 깊이 한번 생각해 보시길 원합니다. 여호와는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면 다시 말하지만 우리가 어떤 형편에 있든 그 모든 일은 하나님의 선하시고 인자하심에 의한 것입니다. 우리가 겪는 아픔마저도 고통마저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그 근본으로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신자가 아픔과 고통의 현실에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찾고자 한다면 관심을 생명의 문제에 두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단 한순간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에서 벗어난 적이 없음을 우리는 깨닫게 되죠. 그리고 아픔과 고통의 일까지도 유익으로 다가옴을 알게 될 때 범사에 감사하며 즐거운 찬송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만족은 예수님을 보내시고 우리를 구속하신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이 만족이 있으므로 감사와 함께 즐거운 찬송이 가능한 것입니다. 오늘 웨스트민스터 찬양 신학원을 통해서 많은 제자들을 발굴해내고 그리고 그 제자들의 입술을 통해서 찬양을 받으면서 영광을 받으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이 찬양의 높은 뜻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길 원합니다. 오늘 이 자리는 바로 하나님께서 찬양을 받으시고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세워지는 귀한 자리입니다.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할 수 있고 또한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 저와 여러분들이 쓰임을 받는다는 것을 생각할 때 정말 피조물이며 벌레보다 못한 저희들을 택하여 하나님께서 입술을 거룩하게 하시고 그 입술로 인하여 찬양할 수 있게 하신 것, 우리의 몸짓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는 그 몸짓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성령께서 인도하신 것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시편 100편이 단순히 감사의 찬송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귀중한 한편의 시이기도 합니다. 또한 우리의 신앙 고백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아파도 고통스러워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있어도 찬양할 수 있는 귀한 주의 종들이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찬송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를 통하여 우리의 부정한 입술을 통하여 영광 받으시는 주님을 봅니다. 주님, 이 땅에 모든 것들의 주인이신 주님께서 오늘 찬양신학원을 세우셨으니 이 찬양신학원 안에 주님의 성령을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